안녕하세요. 러닝BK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1km에서 5km까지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스케줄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잠보에 왔어요. 요즘 공무원 시험들도 많고 뭐 경찰 시험, 아니면 소방 공무원들이나 그런 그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오늘 제 영상에 제가 그런 인터벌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. 이 인터벌은 평소에 일반 사람들이 많이 하지 않는 인터벌인데 저만의 그 인터벌 훈련이고 제가 한참 선수 때 많이 했던 훈련이거든요. 그 훈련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테니까 제 훈련 보시고 목표하는 그 기록대별로 페이스 차트를 올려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 페이스 차트를 보시고 한번 훈련을 해보세요. 그럼 저는 몸을 풀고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앞으로는 이렇게 오후 운동 하는 것보다는 뭐 오전 일찍이나 아니면 새벽 운동 하는 게 훨씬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. 오늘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인터벌 훈련을 보여드리려고 저도 이렇게 몸을 풀고 왔습니다. 저도 제 훈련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몸 풀고 왔는데, 오늘 훈련은 600m 뛰고 100m 조깅하고 그 다음에 300m를 뛰는 훈련인데, 어떻게 보면 인터벌 훈련이기도 하고 스피드 훈련이기도 해요. 600m는 내가 이제 뛰는 페이스가 1000m를 뛰는 페이스보다 조금 더 빨리 뛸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100미 조깅을 간 다음에 후반에 300미는 더 강하게 뛰는 훈련이에요. 어떻게 보면 인터벌이랑 스피드 훈련이랑 한 번에 병행을 해서 같이 뛰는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 날씨도 많이 덥기 때문에 길게 많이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짧게 그냥 강하게 훈련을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니까 제가 훈련하는 걸 보시고 마지막에는 제가 페이스 차트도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훈련하시면 돼요. 저는 600미를 68초 페이스를 뛰고 100미를 30초 조깅, 그 다음에 300미를 48초로 뛸 건데 그렇게 해서 1000미를 3분에 맞출 거예요. 그리고 조깅은 70에서 80초 해서 이제 갈 건데, 원래 이런 스케줄 자체를 원래 이건 저만의 훈련이기 때문에 약간 비밀이긴 한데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는 특별히 알려주는 거니까 한번 열심히 따라 해보세요. 저 갈게요. <laughs>
아, 오늘 날씨가 더워서 여러분들한테 3개만 보여드릴게요. 하나만 더 할게요, 라스트. 아, 오랜만에 빨리 떴더니 막 숨이 막 뛰려고 해요, 막. 300m 47초 6초로 갔더니 아, 페이스 좀 잘 지켜서 가야 될 것 같아요.
유튜브 찍는 게 너무 잠시만요. 유튜브 찍는 게 너무 힘드네요. 원래는 잠시만 호흡 좀 가르고 호흡 좀 하고. 형님 힘드시죠? 이렇게 더운 날 막 훈련하면 되게 어지럽기도 하거든요, 사실. 뭐 땀도 많이 흘리고 목도 많이 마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더운 날에는 많이 이렇게 길게 양으로 하는 것보다는 운동의 질로서 조금 강한 훈련을 해주시면 훨씬 더 운동의 그 효율을 더 높일 수도 있고, 이런 훈련 스케줄을 소화하는데 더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처럼 오늘 짧게 뭐 이렇게 한 5개 정도 해주셔도 되는데, 저처럼 날씨가 이렇게 더운 날에는 3개 정도 강한 훈련을 해주시면 1km에서 5km까지 충분히 지금보다 훨씬 빨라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고 제 페이스 차트도 나갈 거니까 보시고 훈련하시면 돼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다음에 또 여러분들한테 좀 유익한 인터벌 훈련을 좀 알려드리도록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터벌 하다 죽어요, 죽어. <laughs>